이거.
12월 24일 시작된 노방종. 그녀의 바람과는 다르게 결국 새해를 넘기고야 말았다.
감사합니다.
결국 세대기방이 되어버린 거냐고.
일단 난 잘게. 안녕.
불을 켜놓고 잔 사람은 남보다 살이 더 찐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조동찬 의학 전문 기자가 실험을 해봤는데.
응? 뭐지?
Open up the safe, bitch.
이거 영도 끄고 자야겠다.
광고! 아이. 아, 뭐야? 시간이 날 돼 있었네.
딩딩딩 good morning 딩딩딩 good morning 빠빠빠빠빠빠빠빠빠. 봄이나 11시 11시 11시다.
일어나. 벌써 11시다. 일어나.
구미 기상까지 앞으로 1시간, 구미 20대 후반까지 앞으로 158시간, 노방종 종료까지 앞으로 163시간.
링딩동 링딩동 링디기딩 디기딩 딩딩. 일어났네. 듣고 있네.
11시다 11시다 11시다.
미인은 잠꾸러기가 맞지. 그러니까 구미는 냅다 일어나야지.
10시 56분입니다. 일어나실 시간입니다. 10시 57분입니다. 일어나실 시간입니다. 10시 58분입니다. 10시 59분입니다. 일어나실 시간입니다. 11시입니다. 작심 3일이 아니라 작심 2일이었냐고.
지금 11시 44분이야, 구미야.
응.
성공.
당신 누구야? 뽀구미 어딨어?
이게 뽀구미식 세수다.
크크크 반가 반가 뽀구미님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여유.
아 힘들다 진짜.
아이 이제 어떤 드립으로 깨워야 할지 고민이네 크크.
아이씨. 아 이제 잘게. 안녕.
일어나 움직여, 일어나 움직여, 일어나 움직여. 발딱 일어나, 발딱 일어나, 일어나 랭크, 일어나 랭크.
일어나. 언제까지 자는 거야? 해가 중천인데 왜 찾아빠져 자는 건데? 뒤진 거야? 안 일어나. 구미야 지금 12시야.
죽였어! 죽였어! 못생겨서 죽은 거야! 못생겨서 죽은 게 분명해!
일어나 망둥돼지야.
형들 볼륨 미리 줄이세요. 개센 거 한방 갈겨볼게요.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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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야.
넌 오늘부터 작심삼일 언급하지 마라. 이 새끼 작심일 레전드네.
XXXXXXXXXXXX.
지금 시간 12시 38분. 구미님이 일어나야 하는 시간은 11시입니다만.
일어나 이 씨발놈아!
일어나! 일어나야지. 지금 너 이거 또 10분으로 또 미루면 문제 있어. 하루 다 갔어 지금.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말고 자빠져 자. 자빠져 뒤질 때까지 자빠져 자라고 이 눈 뜨면 뒤지는 거야.
아, 어제 피곤했나 봐. 나 잠을 엄청 많이 잤네. 아, 대박. 그래도 게으르다.
구미야, 나도 방송 켜놓고 잤다가 폰방전돼서 회사 지각했다. 유유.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일어났어야지.
도둑 눕네. 크크크크크크크크크 일어나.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말고 자빠져 뒤질 때까지 자빠져 자라고 이 눈 뜨면 뒤지는 거야.
자도 자도 졸려.
하루에 반을 짜빠져 주무셨군요.
아. 어, 뭐야? 안녕. 3일째 되니까 이제 슬슬 힘들어지기 시작했어. 다시 보자.
돼지야, 밥 먹을 시간이야.
아니 근데 대체 왜 200명이 보고 있는 거야? <laughs> 나 좀 내비둬요. 아, 나 좀만 누워있을래. 나 어제 5시 반에 잤다. 10분만 더 자고 일어날게요. 아직 오전이니까.
오후 2시에 보겠습니다.
응. 3분 남았다. 아, 나 일어났어. 오전입니다, 오전. 오전 11시 57분. 30일까지 계속 오전에 일어나면 24시간 깎아준다 하셨거든.
진심 구미의 얼굴은 매일 뭔가 룰렛 돌리듯이 바뀌는 것 같음.
<laughs>
아니 구미야, 내가 깨워달라며 그래놓고 반죽은 듯 자면 어떡하니?
일어나 이 씨발놈아! 야, 야 일어나 일어나 안 일어나!
뽀구미님 본인 얼굴 인증이 완료되었습니다.
오전 11시 58분입니다.
58분이라. 이거 참 수면 기술자네.
진짜 왜 깨워달라 하는 건데 깨워도 안 일어날 거면서 진짜 고열받네.
열받을 게 아니라 깨워달라 했으면 깨웠어야지. 성공하지 못한 깨움은 깨움이 아니에요.
쌍년. 쌍년이.
나 이 방에서 하루라도 더 빨리 나가고 싶어.
돼지우리 암돼지 한 마리가 살이 퉁퉁하게 잘 쪘네.
<laughs> 사육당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치지직 코스머인데 매일마다 뽀구미님 보면서 유튜버라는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감사해요, 뽀구미님.
이러고 있는 나를 보면서 꿈을 꾼다고? 꿈을 크게 꿔야지 깨진 조각도 크다 그랬어.
일어나! 일어나야지. 일어나. 하루 다 갔어, 지금.
이를 악물고 기어이 일어나는구만.
얼굴 반칙이라서 노인정입니다.
야, 이제 나도 방종하고 해야지. 아! 29일이다!
구미 굿모닝.
좋은 아침. 석방 날이군.
이제 노방종이 끝나간다니 유유 너무 슬프다.
피곤해.
죄수번호 492번 얼굴은 반칙인데 점심 사식을 허락한다.
얼굴이 왜 반칙이야?
죄수번호 492 형 집행정지로 인한 석방이다. 다음 형집행은 다음 노방종 때다.
아, 왜 여기 나 죄수 만들어?
판결합니다. 금일 20시 39분 보석심리 심판을 승인하여 피고인 뽀구미를 가석방한다.
매일 오전에 깨기 미션 성공입니다. 방종 시간은 1일이 아닌 30일 20시 39분입니다. 나가면 제일 먼저 뭐 할 거야? 라는 질문은 진짜 감옥에서 풀려날 때 하는 말 아니에요?
크크크크크 성공 축하합니다.
축하에 눈물 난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